네, 안녕하세요. 어, 십이월 십칠일 금요일입니다. 음, 네 시고요. 오늘 또 장이 마감이 됐네요. 어, 오늘은 코스피는 한 십일 퍼센트, 십일 포인트 정도 예, 올랐고요. 코스닥은 육 포인트 정도 떨어져서 코스피는 삼천십칠 포인트, 코스닥은 그래도 천 포인트를 지지해주고 있습니다. 어, 코스피 쪽은 오늘 좀 다들 좋았네요. 예. 전기전자, 의료정밀, 운수장비를 제외하고 서비스업을 제외하고 나머지는 거의 좋았다고 볼 수 있고요. 코스닥은 음, 뭐 특별히 뭐, 예, 코스닥은 오늘 좀 안 좋은 모습이었습니다. 뭐 이렇게 빨간불이 좀 들어오긴 했는데 전체적인 그 종목들이나 예, 그런 걸 보면 오늘 뭐 건설이나 뭐 운송 쪽, 금융 쪽 이런 쪽은 좀 괜찮았는데 예, 다른 거는 뭐 특별히 이렇게 괜찮거나 하는 부분들이 별로 없었습니다. 코스닥은 좀 재미가 없었죠. 그래도 오늘도 좀 유일하게 갔던 게 바이오 자율주행 쪽으로 좀 예, 많이 움직였던 것 같습니다. 오늘 코스피는 외국인이 좀 많이 한 오천이백억 정도 사줬고요. 예, 코스닥은 개인이 한 백이십구억 정도 사줬네요. 예, 천이백구십억이죠. 천이백구십억 정도 사줬고, 어, 뭐 보험, 투신, 연기금들은 다 팔았습니다. 음, 원달러 환율 천백팔십 포인트로 예, 어제보다는 조금 내렸고요. 고객 예탁금이 자꾸 조금씩 주는 게 조금 마음에 걸리고요. 어, 외국 해외 지수는 뭐 거의 좀 뭐 반도체 지수가 좀 많이 떨어졌고요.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가 좀 많이 떨어졌고, 나스닥이 좀 기술주들이 좀 많이 빠졌어요. 예, 아무래도 금리 인상권 때문에 예, 일본 니케이 지수도 좀 빠졌고 에스앤피 오백도 빠졌고 다우지수도 좀 빠졌습니다. 유일하게 홍콩 지수만 조금, 조금 강보합으로 끝났네요. 음, 전체적으로 어저께 좀 그 에프오엠씨 회의가 생각보다는 우리가 생각했던 거랑 비슷하게 그 내용들이 나와가지고 별로 시장에 좀 큰 충격, 충격이 없는 상태로 좀 지나가는 듯 했어요.
어제는. 그래서 아, 이제 좀 괜찮은가 보다 했는데 결국은 미국에서 테이퍼링 금액을 좀 그 두 배로 올리고, 예, 삼 개월만 육 개월 동안 해야 될 걸 삼 개월 동안 한다고 하고, 금리 인상을 내년에 삼 회, 뭐 내후년에 뭐 오 회, 뭐 이런 식으로 한다고 해서 지금 성장주들이 다 빠진 거죠. 예, 지금 성장주들 그 그렇게 되면 이제 앞으로 우리가 생각해 봐야 될 건 앞으로가 아니고, 어, 물론 성장주가 주도주가 되지 않을 수는 없습니다. 그 계속 성장주들은 계속 성장을 하는 회사고, 그러면서도 또 그 성장주 안에서도 이제는 어떤 메타버스나 뭐 어떤 뭐 엔에프티라든지 지금까지 주도해왔던 뭐 이차전지라든지 이런 회사들이 이 섹터 그런 종목군이라든지 섹터 자체가 나쁜 게 아니고, 이제는 회사, 회사들 개별 종목들마다 어, 성장성도 가지고 있고, 우리가 좋아하는 사 차 산업의 뭐 자율주행이다, 뭐 메타버스다, 뭐 브이알, 에이알 증강현실, 뭐 이런 그런 것들에 비해서, 그런 기대감에 비해서 이제는 실적도 같이 찍혀주는, 예, 그런 종목들 위주로 좀 아마 골라내게 되는, 그래서 같은 메타버스군이라도 해도 기-, 지금까지는 기대감으로 많이 올랐다면 이제는 실적 위주로 해서, 예, 같은 그 실적도 찍히고 기대감도 계속 여전히 살아있는 그런 종목들이 계속적으로 두, 주도주가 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래서 물론 선순환매를 계속 돌아가지만, 어, 이제는 실적이 안 찍히면 이 금리 인상이 되면서 이제 이자가 늘어나고 하다 보면 이제 회사에 부담이 생길지도 모르니까, 예, 투자 심리가 많이 위축될 것으로 보입니다. 아, 지금 코스피 지수고요. 자, 코스피 지수 오늘, 어, 오늘 코스피 지수는 생각보다 많이 올라졌어요. 지금까지는 코스닥보다 많이 약한 모습이었는데 코스피 지수는 오늘 좀 많이 올라줬고요. 그래, 그래도 다행히 이 밑으로 안 빠져주고 다행히 위쪽으로 자리를 잡는 모습입니다. 그래서 오늘 전반적으로 코스피 주들이 좀 좋아 보이는 모습이었고요. 네, 코스피도 지금 어차피 뭐 이제는 더 이상의 뭐 큰 충격이 있을 뭐 회의라든지 그런 것들이 없기 때문에, 악재가 없기 때문에 이제 바로 한 삼천백까지는 바로 좀 달려갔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그렇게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다음엔 코스닥이죠. 코스닥은 거의 뭐 성장주들이 예, 포진해 있다 보니까 오늘 뭐 역시나 예, 코스닥은 아예 하방으로 갭 하락으로 시작을 해가지고 올리지도 못하고 내리지도 않고, 예, 그런 지지부진한 모습이었습니다.
시간외 단일가 매매 시작되었습니다.
거의 근데 거의 모든 종목들이 다 떨어지는 것 같은 정말 재미없는 오늘 하루였죠. 다음 주를 한번 기대해 보겠습니다. 그리고 종목들을 간단히 보면요, 뭐 거의, 거의 대부분의 종목이 뭐 빨간불인 것도 거의 뭐 강보합 정도, 파란불인 것도 뭐 많이 빠지는 것도 없이 그냥 그렇게 갔고요. 이렇게 보면 예, 오늘 현대중공업이 또 많이 빠졌습니다. 현대중공업은 그 소송에서 그 팔 년 걸린 그, 어, 직원들의 그 임금 소송에 졌어요. 이번에 결론이 났고 임금 소송에서 졌기 때문에 제가 알기로는 아마 육천억인가? 육천억인가 되는 돈을 직원들한테 줘야 되는 소송이 아마 판결이 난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 지금까지 지지부진하던 그 재판은 어차피 끝이 났고 지기는 해서 육천억 정도를 내보내야 되긴 하는데, 음, 뭐 매출액이나 그런 거 대비해서 뭐 결코 작지 않은 돈이죠. 하지만 그래도 어쨌든 그 악재가, 예, 불확실성이 끝이 났다라는 측면에서 보면 괜찮은 것 같습니다. 그래서 현대중공업도 이제 그 밑으로 많이 내려왔죠. 네, 뭐 이제 당장 뭐 올려줄지, 예, 지금 이렇게 보시면 기관들은 거의 다 던졌고요. 예, 외국인은 또 그 던지는 걸 또 받아줬고요. 그래서 여기 밑에서 아마 좀 횡보를 하다가 조금 더 빠질 수도 있고, 아마 요 정도 요런 음, 현대중공업도 이제 그 조선사들 분위기가 너무 좋기 때문에 오늘 구만 천오백 원에 끝났는데, 예, 요렇게 구만 천 원대, 뭐 구만 원 만약에 밑으로 한 팔만 원대에 잡을 수 있다면 현대중공업도 아주 괜찮아 보입니다. 그런데 현대중공업은 이제 아직까지는, 아, 삼 개월 보호 예수 물량은 나왔네요. 삼 개월 보호 예수 물량이, 아, 맞다. 오늘, 예, 오늘 보호 예수 물량이 다 나온 거죠. 아, 저도 정신이 없네요. 오늘 보호 예수 물량이, 오늘 기관들이 아마 보호 물량 정도를 한 구십만 주를 던진 것 같은데, 예, 오늘 보호 물량까지 나와주고, 예, 이제는 슬슬 이제 삼 개월 보호 물량 나왔기 때문에 이제는 거의 주가가 바닥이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한번 접근을 해보셔도, 천천히 접근을 해보셔도 괜찮을 것 같다는 생각이고요. 어, 뭐 다른 뭐 거의 뭐 엔터주 뭐 엔터주 대표주들, 뭐 그 컨텐츠 대표주들 거의 뭐 다 빠졌거나 조금 뉴만 한 일 점 팔 퍼센트 올라줬고요. 예, 거의 뭐 강보합이나 약보합으로 변동 없었고, 오늘은 예, 반도체주가 좀 많이 빠졌죠. 아무래도 미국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가 많이 빠졌다 보니까 반도체주가 좀 조정을 받는 모습이었습니다. 예, 대기업들도 케이티가 요새 또 조금 좋네요. 케이티가 이제 다시 좀 기간 조정, 가격 조정을 조금 받다가 네, 케이티도 이제 다시 살아나는 모습입니다. 이런 거 좀 잘 봐두시고, 삼성전자가 오늘 칠만 팔천 원 찍었고요. 삼성전자는 팔만 원대를 빨리 가서 찍어주는 게 좀 중요하다고 보는데, 이 팔만 원대를 좀 빨리 찍어주고 팔만 원대의 선을 계속 지지를 해주고 있으면 네, 좀 괜찮은 지수의 방향이 좀 잡히지 않을까. 그래도 삼성전자 오래 들고 계셨을 텐데 이 고점에 물리신 분들 그래도 한 십 퍼센트 넘게 예, 그, 그래도 많이 만회가 돼서 예, 좀 축하드립니다. 그리고 네이버, 카카오, 어, 지금 이 네이버, 카카오 이런, 음, 플랫폼 기업들이 요새 조금 안 좋은 모습이에요. 근데 이런 조정을 그 기회로 삼아서 예, 이 네이버, 카카오가 뭐 회사가 안 좋아서 지금 빠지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이런 그 조정을 좀 기회 삼아서 좀 매수를 해보시면, 아, 꼭 이거 방송할 때만 이렇게 전화가 많이 오네요. 네이버, 카카오도 예, 이런 방, 저 뭐야, 그 조정 시에 기회를 좀 잡아서 네이버는 사십만 원 아래, 카카오는 십이만 원 아래 그 가격이면 너무 괜찮다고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예, 좀 자주 보셔도 될 것 같고요. 뭐 한솔, 한솔케미칼도 많이 내려왔네요. 삼십만 원까지 많이 내려왔고, 예, 이수화학, 뭐 효성화학, 뭐 예, 화학주들도 좀 괜찮은 모습이고요. 의료주들도 오늘 뭐 거의 움직임이 없었고요. 예. 지금 뭐 제이시스 메디칼 같은 경우에 이 그 의료 시술해주는, 피부 미용 시술해주는 이런 주들이 지금 제이시스 메디칼하고 클래시스가 아주 좋은데 리포트도 계속 나오고 있고, 제이시스 메디칼은 조금 많이 올라서 어, 좀 그렇긴 한데 요새 임플란트주하고, 예, 그 피부 미용 그 시술 해주는 종목들이 상당히 괜찮습니다. 그래서 좀 그 클래시스하고 제이시스 메디칼은 좀 관심 있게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오늘 이차전지는 좀 많이 빠졌고요. 이차전지가 좀 그 전체적으로 좀 그 조정을 받는 모습이고요. 의료 화장품 쪽도 뭐 그냥 강보합, 약보합 거의 움직임이 없었고요. 예, 수소 쪽도 좀 움직임이 없었고요. 뭐 폐기물, 뭐 제약바이오, 제약바이오 쪽은 신테카바이오가 제가 말씀드렸던 그 추천드렸던 신테카바이오가 오늘 어 장중 한때 한 십오 퍼센트까지 잘 올라가주다가 마지막에 조금 밀려가지고 사 점 칠오 퍼센트에서 끝났는데요. 신테카바이오도 이게 지금 정확하게 바이오만 가지고 뭐 하는 건 아니고, 예, 신테카바이오도 그 메타버스 쪽에, 메타버스 쪽으로 지금 그 병원들하고 협약을 잘 해서 지금 솔루션이나 플랫폼 같은 것들을 좀 그 좀 많이 유망한 걸로 보여서 지금 뭐 좀 더 자세히 알아봐야 되겠지만 신테카바이오 좋은 기업이니까 예, 한번 좀 관심을 가져보시기 바라겠고요. 오늘은 메타버스도 많이 빠졌죠. 메타버스도 많이 빠졌는데 그래도 장 막판에 한글과 컴퓨터가 한 십오 퍼센트 또 올려주다가 예, 또 마지막에 또 밀리는 모습인데 도대체 뭐 하는 건지 모르겠어요. 왜 이렇게 올렸다가 빼고 올렸다 빼고 이게 자기들 마음대로 안 돼서 그러는 건지 좀 하여간 요새는 장을 잘 모르겠습니다. 그래서 어저께도 그저께도 말씀드렸던 알에프에이치아이씨도 오늘 여기 백이십일 선을 찍어줬습니다. 지금 뭐 전체적으로 다 이제는 선들을 다 그 이평선들을 다 위로 올라와줘서 지금 여기를 지지받고 월요일부터 다시 좀 올라가 준다면 이제 정배열의 모습으로 우상향의 모습으로 좀 갈 수 있는 모습이라서 아마 지금 정도의 가격이라면 아마 삼만 사천 원 정도의 가격이라면 충분히 매수해서 예, 십이월 달부터 시작해서 내년 그 수익을 좀 기대해 볼 수 있을 만한 예, 그 종목이니까 알에프에이치아이씨 좀 관심 있게 예, 좀 지켜보시고 필요하시면 괜찮다 싶으면 좀 매수해 보시고요. 어, 인포뱅크, 하이비전 시스템, 켐스트로닉스, 한국단자, 옵트론텍 다 자율주행 테마들이죠. 예, 자율주행 테마들 제가 한번 말씀드린다고 했는데 말씀 못 드렸었는데 오늘도 역시 자율주행 테마가 많이 좋은 모습이었습니다.
게임주들 중에서는 뭐 특별한 건 없었는데, 넷게임즈가 그 뉴스가 떴죠. 그 넷게임즈가 어디 있죠? 그 인수합병, 아, 넥슨지티를 인수합병하는 걸로 그 뉴스가 떠서 오늘 상한가에 갔습니다. 혹시 가지고 계신 분들이 있으면 축하드리고요. 예, 뭐 카카오게임즈 지금 계속 조정 받고 있는데 조정 거의 다 받은 것 같고요. 이제 바닥까지 내려온 것 같으니까 카카오게임즈도 한 팔만 육천 원, 팔만 육천 원 밑으로는 사보셔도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고요. 예, 그렇습니다. 오늘 뭐 저 폴더블 디스플레이 쪽은 좀 조정을 많이 받았고, 예, 뭐 특별한 게 없네요. 예, 엘지 이노텍도 조정을 받았고, 음, 엘아이지 넥스원이 오늘 좀 많이 올랐고, 예, 지금 제 관심 종목에 있는 종목들 대충 살, 살펴봤고요. 지금 뭐 저희가 보유하고 있던 지금까지 뭐 삼지전자라든지 엘에스일렉트릭 뭐 요새 별로 좀 지지부진한데, 결국은 저는 그 제가 지금까지 소개시켜 드렸던 뭐 어떤 종목들이나 이런 것들이 물론 뭐 오른 것도 있고, 우리 뭐 매도가 이상 올랐다가 빠진 것도 있고, 뭐 그 어떤 그 뭐 뭘 잘해서 뭐 매도가 이상 뭘 했다 벌었다 뭐 이런 게 저한테는 중요한 게 아니기 때문에 계속적으로 관심을 갖고 계속적으로 한 번씩 종목 체크들 해드리고 하는 방향으로 해 나갈 것이고, 어, 지금 뭐 혹시 물리고 있다 하더라도 지금 제가 방송 시작한 지가 얼마 안 됐고, 한 아무리 그래도 한 일 년이나 뭐 육 개월 이상 이렇게 갖고 있어 보시면, 우리가 처음에 제가 소개시켜 드렸던 이쪽에 있는 이 섹터들은 전부 다 거의 대부분 퍼 십 미만에 아니면 십이 약간 넘는다 하더라도 거의 대부분 그 종목에서 저평가되어 있고, 예, 아주 회사가 탄탄한 회사들만 다 소개시켜 드린 것이니까 혹시 잘 올라가지 못하고 있다고 하더라도, 예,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계속적으로 조금씩 조금씩 자금 생기실 때마다 조금씩 조금씩 미리미리 담아 놓으시면 나중에 상승할 때 큰 수익이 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이 들고 있습니다. 자, 주말 잘 보내시고요. 요새 뭐 너무 아, 코로나 때문에 너무 흉흉하고 다시 아주 깊은, 예, 사 단계, 더 심한 사 단계로 이제 다시 진입을 했는데, 그래도 뭐 다 또 견디고 지나가야지 어쩌겠습니까. 예, 다들 좋은 주말 보내시고요. 날씨 쌀쌀한데 감기 조심하시고 코로나도 조심하시고 다음 주에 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